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경기 지역 지자체들이 앞다퉈 철도 연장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수도권 광역철도 지티엑스와 경강선 등의 확충과 관련해 각 지역을 지나는 노선 계획을 국정과제에 반영하려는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경기 지역 대표 공약과도 맞물려 지자체들 간의 치열한 유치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과 여주, 광주시, 경기 동남부권 지자체장들이 다시 손을 잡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경기도 일 호 공약인 GTX 연장 신설을 촉구하기 위한 공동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GTX-A 노선을 경강선까지 연결해 이천과 여주, 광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새 정부 국정과제에 반영해달라는 겁니다.
광주, 이천, 여주의 모든 시민들은 지역의 생존과 도약을 위해 지티엑스의 착공과 이천이십팔 년 완공으로 새 정부의 공약이 실현되길 열망합니다.
기존 노선을 활용하는 방안이라 경제적 타당성이 충분하다는 주장입니다. 공사 비용은 삼 개 지자체가 분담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예산이 수조 원이 아니라 접속부 설치하는 데만 이천억 원 정도가 들어가는 것이고, 그 설치만으로도 경강선하고 연결이 되어서 사실은 그 GTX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용인시는 경강선 철도 연장을 위해 광주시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강선을 광주 삼동역에서 분기해 용인 남사까지 잇는 철도망을 구축하는 사업으로 지난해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을 추진했지만 추가 검토 사업으로 확정됐습니다. 두 지자체는 경강선 연장안이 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앞서 경기도 철도 기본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촉구하는 공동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사실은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다음까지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부터 어, 특히 이제 시민단체하고 협의해서 뭐, 어, 같이 힘을 합쳐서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GTX-C 노선의 평택 지제역 연장을 추진하는 평택과 화성, 오산시도 협약을 맺고 새 정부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 경기도는 대통령직 인수위에 윤 당선인의 공약 사업인 철도망 확충과 관련된 주요 현안을 건의한 가운데 도내 지자체들의 치열한 유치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